어? 와, 물고문인데요? 네. 선생님 좀 나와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이거.
아, 나와줘?
네, 거울에 이거 빛이.
아, 알았어. 지원아 나와달래.
잠시만.
너 거울에 나온대. 이리 오래.
아, 그, 알겠어.
비켜달래, 사진 찍는.
아.
건우 사진 찍고 가.
와, 근데 물고문 진짜. 어우. 여기는 지하 감호실인가?
취조하고 있어. 취조가 뭐야?
조사?
조사하는 거야. 너 독립운동 했어, 안 했어?
응. 그러니까 네가 이걸 잘못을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라고.
그걸 물어보는 거야.
저기 일장기가 보이네.
응?
예?
그래?
임시 구금실? 어, 미안. 여기에 이제 사람들이 다 잠깐 그 수감되는 곳이구나.
영상에 손 한번 찔러볼까?
손톱 찌르기 고문?
찔러봐.
건우도 한번 해볼까? 손톱 한번 찔러볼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여기 보이지? 저 쇠꼬챙이. 저 수갑에다가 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찌른 거야.
이게 고문 흔적이 있다는 사람도 있다는.
와, 진짜 인간도 아니다, 그치?
매일 계속되는 고문과 함께 그녀를 괴롭힌 것은 추위, 외로움과 싸워야 했던 독방 생활이었다. 그렇게 이곳 서대문 형무소에서 4년 6개월이라는 세월을 보냈다. 어머니의 임종도 못 지켰지만 그녀는 결코 독립운동을 한 것을 후회하지 않는다.
나라를 구하지 않으면 자기 내 나에게 자기 목숨 안 내놓고는 도저히 제가 슬퍼. 죽는 그날까지 하고.
상자 고문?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게? 어? 얻어가지고 보이지도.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사람. 너 들어갈 수 있어?
아, 못 들어. 아, 못 들어.
여기 봐봐. 여기 안에 이거 꼬챙이 이거 뭐야?
꼬챙이야?
꼬챙이. 사람 여기 안에 넣고 꼬챙이에 찔리라고 상자 고문한 거야.
근데 이거 근데 꼬챙이 이거 모형인가요?
아, 진짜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막아놓은 거 아니야? 아무도 못 들어가?
들어가지 마라.
무서워. 안 들어갈래요.
와, 근데 화면 저기 뭐 있다. 저 사람 저기 안에 뭐가 있는데?
네. 들어가 볼래?
아, 이 여자 수감된 곳이구나.
모형으로 만들어놓은
안 찔리게.
와, 근데 잘 안 보여요.
다은아 나와.
어,
앉을 수 있다고?
아, 무서워. 아, 무서워. Are you sure about that? Are you sure?